여기는 산하, 여기는 산하. 나는 현재 배 타고 가는 중이다. 따나 선장 뿌뿌. 좀만 기다려라. 뿌뿌.
드디어 다 모였나?
자, 저는 부모님한테 항상 잘 때 하는 인사를 하겠습니다.
아,
오.
부모님한테?
옛날에 산하가 했었는데 되게 귀여웠어요.
네. 로아, 안녕히 주무세요. 사랑해요. 로아, 안녕히 주무세요. 사랑해요. 로아, 안녕히 주무세요. 사랑해요. 로아.
오, 귀엽네.
귀여워.
진짜 그렇게 한다고?
어머니랑 아버님이
저는 항상 이러고 잤어요.
지금도 그렇게 해요?
진짜?
아니요, 지금은 안 그러는데 지금은
지금은 어떻게
아.
숙소 생활하니까.
해요?
Waterfall!
네, 다음 오늘.